위대한 일을 위해서 대단한 도전이 필요하지 않다. 단지 순간순간의 작은 도전이 모여 위대한 일을 이루어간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작은 도전들을 모으기 위해 교내 비교과 프로그램 활동을 한 계명대학교 학우분들의 사례를 소개하려 합니다. 오늘 처음 시작하는 여기는 이루미의 보이는 라디오고요. 저희는 DJ 상빈.
진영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계명대학교 교육혁신처 서포터즈 이루미의 보이는 라디오 DJ 상빈.
진영입니다.
와.
와! 네, 저희가 교내에서 실시되는 여러 사연들, 그리고 학교의 좋은 프로그램들 등 다양한 정보를 학우 여러분에게 함께 공유하고 싶어 보이는 라디오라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첫 게시가 되지만 추후 실시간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하는 방송도 금방 준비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보이는 라디오 여정을 떠나기에 앞서 권진아의 플라이 어웨이 듣고 오실게요.
하루 종일 엉망이었었어. 일어나서부터 기분이 뭐 같았어.
진영씨 씨는 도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요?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이부자리 정리하는 것도 저에게는 도전이에요. 이게 도전인가 싶기도 하시겠지만 작은 도전이 모여 습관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도전하는 것 자체가 멋진 건데요. 저도 오늘부터 작은 도전부터 한번 시작해 봐야겠어요. 지금 소개할 사연도 도전에 관한 사연인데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익명입니다. 저는 휴학을 2년 하고 올해 복학해서 대학혁신지원사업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했어요. 휴학을 오래 했기에 친구들도 다 졸업하고 물어볼 것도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공지사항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학교를 다니고 있다가 K스타비오 공모전이 열린다는 소식을 접하고 카드뉴스 부문에 지원했답니다. 학기 초에 수강했던 비교과 프로그램 후기를 담은 카드뉴스를 제작했는데 운 좋게도 이번에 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무척이나 기뻤어요.
교내에서 진행하는 공모전에 처음 도전해서 엄청 긴장됐었거든요. 첫 도전에 수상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았습니다. 저처럼 적응을 잘하지 못하는 복학생도 공지사항과 6300 인스타그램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잘 적응할 수 있기를 바래요. 아, 그리고 대학혁신지원사업 서포터즈 이루미의 활동도 무척이나 흥미롭게 보고 있어요. 컬처투어에 대해 관심이 많았는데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걸 보면서 저도 꼭 해보고 싶더라고요. 영상 재밌게 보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사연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야, 공모전에 도전하는 것 자체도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인데 교내에서 실시하는 첫 공모전에 우수상까지 차지하시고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 사연자님처럼 학교 생활에 완벽하게 적응하기 위해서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해 봐야겠죠? 계명 스튜던트 포털 스토리 플러스에서는 공지사항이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스토리 플러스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자, 이쯤에서 광고 한번 보고 가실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루미 홈쇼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요 아주 특별한 상품을 가져왔는데요. 다들 너무 궁금하시죠? 바로 계명 스튜던트 포털 스토리 플러스 상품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라디오를 시청하고 계시는 학우분들 중에 스토리 플러스가 무엇이냐 처음 들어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먼저 스토리 플러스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스토리 플러스는 나의 성장 스토리가 시작되는 곳, 나의 성공 스토리가 완성되는 곳이라는 슬로건을 가진 계명대학교 학생들을 위한 포털 사이트입니다. 스토리 플러스에 접속하시면요, 이렇게 메인 화면이 뜹니다. 제일 먼저 로그인을 해주셔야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요, 마이 포트폴리오, 역량관리, 진로 설계, 비교과 프로그램, K클라우드, 학생 상담 이렇게 총 6개의 카테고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각 카테고리를 클릭하시면 쉽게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한번 여러분께 시범을 보여드릴까요? 마이 포트폴리오를 먼저 클릭해 볼게요. 마이 포트폴리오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화면이 넘어갑니다. 그럼 여기 이제 포트폴리오에 필요한 개인정보나 경력 사항 등을 정리할 수 있고요. 또 중요한 자기소개서나 이력서를 작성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 장점이 스토리 플러스 사이트 안에서만으로도 포트폴리오와 관련한 다양한 것들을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포트폴리오 이외에도 다양한 장점이 있는데요. 다양한 장점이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2부 라디오 끝난 후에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2부 라디오 끝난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광고 잘 들었습니다. 스토리 플러스에 대해 더 궁금하신 사항은 2편 광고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사연도 복학 후 참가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 학교 생활이 달라졌다는 내용의 사연입니다. 진영 씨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6300데이에 처음 이루미에 대해 알게 된 후 이루미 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이번에는 이루미가 보이는 라디오를 진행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제 사연이 라디오에 정말 실릴 수 있을까 하는 호기심 반 기대감 반을 가지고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에게 비교과 프로그램이라 하면 단기 집중 외국어 캠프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요. 복학 후에 무료히 학교 생활을 하는 도중 이번 방학은 좀 알차게 보내볼 수 없을까 생각하던 중 외국어 캠프 모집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구보는 힘들지 않을까? 외박 시간은 빡빡한 것 같은데? 룸메이트가 나랑 성격이 안 맞으면 어쩌지? 지레 겁을 먹긴 했지만 어느 누가 공짜로 영어 수업을 해주고 밥을 먹여주고 기숙사에 재워주겠어요. 놓칠 수 없는 기회라 생각되어 바로 신청을 하고 기숙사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기숙사에서도 가장 깨끗한 동인 협력동에 배정이 되더라고요. 가장 먼저 짐을 풀고 룸메이트와 수줍은 인사를 나눈 후 레벨 테스트를 치고 그 다음 날부터는 레벨에 맞게 체계적인 강의를 들을 수 있었어요. 매주 토요일마다 치는 모의 테스트는 공부했던 결과가 눈에 보이니 자극이 되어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되었답니다. 룸메이트와 함께 야식을 먹고 같은 클래스 친구들과 그룹 스터디도 하니 고등학생으로 돌아가서 친구들과 야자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렇게 재밌는 추억을 하나하나 쌓다 보니 한 달여가량의 캠프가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걱정했던 구보는 아침을 상쾌하게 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고 빡빡했던 외박 시간은 오히려 단기의 토익을 집중해서 공부하기에 좋았어요. 매일 야식을 먹고 함께 생활하다 보니 룸메이트와는 둘도 없는 절친이 되었답니다. 주어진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해요. 외국어 캠프 친 토익 시험에서는 무려 250점이 올랐고 좋은 친구들도 많이 얻게 되었어요. 다양한 학과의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는 것도 외국어 캠프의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함께 외국어 캠프를 했던 친구들은 커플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안타깝게도 저는 아니었지만요. 그래도 친구들과 함께였기에 2018년의 겨울날은 따뜻했답니다.
네, 와, 진짜 뭐든지 어떻게 마음을 먹냐에 따라 참 그게 달라진 것 같네요. 외국어 캠프가 토익 성적, 좋은 친구들까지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네요. 여러분도 외국어 캠프 꼭 참여해 보시길 바랄게요. 친구들과 함께 따뜻했던 겨울날 추억하시라고 Must Have Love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 시간이네요. 여러분의 비교과 프로그램에 관한 소중한 사연 들어봤습니다. 2학기에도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과 함께 뜨거운 열정 뿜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싸이의 뜨거운 안녕 띄워드리며 여기는 이루미의 보이는 라디오. 저는 DJ 진영, 다음에 또 만나요.
상빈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Collaboration TOY Introducing 성발라. 불타올랐던 남과여 나 없이 괜찮니 너 죽기 아니면 까무러칠 줄 알았어, 미칠 줄 알았어, 지칠 줄 알았어.